이 새끼가 그 이 새끼 주제에 책 좀 보다 눈에 보이는 게 없나 이 새끼가.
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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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까.
누구 때문에 기아에 허덕이고 누구 때문에 굶어 죽고 있습니까? 물러나야 합니다, 여러분! 그, 그 무슨 얘기야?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국민이 원하면 사임할 것이며 둘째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게 말이 돼? 말이 돼? 안 돼, 임마! 어른이 하는 말에 대답하지 마시오. 야, 임마! 강력한 국가보안법을
당장 기소해! 구속 상태로 기소해!
어림도 없다! 암! 암!
이런 죽일 놈들.
주 예수를 믿으라고. 그러면은 너와 내 집이 구원받으리라고.
뭐하고 있어? 이 사람 내보내!
숑!
무엇이라? 이 사람이 참으로 하는 말하고는. 아, 이게 무슨 일이란 말인가?
이 정도 사건이라면 충분히 때려잡을 수가 있어요. 너 저자는
정 그렇다면 해산을 시킬 수밖에 없소이다.
야, 임마!
일치 단결하여 이 국난을 타개하여야겠다는 정신 하나로 정부에 협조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막아야 돼. 어떻게든 막아야 한다고.
앞서 예상한 대로 압도적 승리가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공산당이? 그건 안 될 말이지. 어쩔 셈이야.
특별히 모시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뭐라고? 이놈들아, 이거 놔! 국회에 간단 말이야! 이거 놔!
청년단 결성을 서둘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바보 같은 놈!
이래서는 안 되네. 젊은이, 젊은이, 내 말 좀 들어보게.
폭력은 민주주의의 가장 큰 적이야. 아, 하려면 하라지.
지금 뭐라고 했어?
이런 님이 형 맞다.
말이나 되겠습니까?
아, 맞아.
아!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지 않소.
박수를 부탁합니다.
나도 출동한다.
이건 전쟁이야, 전쟁.
아, 못 들어요, 못 들! 당장 끌어내, 끌어내!
어림도 없다. 암! 암! 우리 국군 보병 육사단 공격을 하라고. 전군을 그대로 밀어붙여서.
아!
아!
막아야 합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통곡한다. 공격!
투쟁이! 지금부터는
공산당은 인민의 해방을 위해서 투쟁하는 사람들이야.
이 반동놈의 새끼들 어디? 예산을 엄청나게 책정해 주게.
조...
아! 아!
야, 이거 참.
이거 잘못 건드리면 벌집입니다.
야 임마, 넌 도대체 하는 게 뭐가 있어? 네가 끌어도 사장이야.
야 임마, 난 이겨야.
병신.
<laughs> 나는 네 놈들이 조금도 두렵지 않다.
어...
이 나라 백성들은 통한의 눈물을 흘리며 통곡 속에 죽어가는 걸 아는가?
오, 그렇게 했는데?
닥쳐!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그렇게 나라를 생각하란 말이야.
다 종족 버려!
나만 도망을 가야 하고 말.
말도 안 된다고!
들어가.
<laughs>